동서는 여행 가고 나는 용돈 보내드리고 따로 사정이 있는 게 아니라는 거 다 알아요. 자기들 즐길 건 다 즐기면서 부모님은 뒷전이잖아요. 그 순간 시댁 거실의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이십 년 넘게 가족으로 지내온 우리들 사이에 이런 말이 오가게 될 줄 누가 알았을까요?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사연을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저는 결혼 십오 년 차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평범한 주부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털어놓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불공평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조용한 의무의 시작. 결혼 초기부터 저희 부부는 시부모님께 매달 용돈을 드렸습니다. 남편이 말하길 형제끼리 공평하게 분담하자는 것이 우리 가족의 원칙이었죠. 처음에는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저희를 키워주신 부모님을 모시는 건 자식의 도리니까요. 매달 오십만 원. 큰아들인 저희가 오십만 원, 작은아들인 동서네 부부도 오십만 원. 이렇게 합쳐서 백만 원을 시부모님께 드리기로 했습니다.
이 정도면 부모님께서 큰 어려움 없이 지내실 수 있을 거야.
남편의 말에 저도 고개를 끄덕였죠. 그때만 해도 이 공평한 분담이 얼마나 허울뿐인 약속이 될지 몰랐거든요. 균열의 시작. 시간이 지나면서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가족 모임 때마다 시어머니께서 넌지시 하시는 말씀들.
큰 며느리는 참 든든해. 매달 빠짐없이. 작은 애들은 아직 애들이 어려서 힘들지?
처음엔 그냥 격려의 말씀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점점 그 말의 진짜 의미를 알게 되었죠. 동서네 부부가 용돈을 제대로 안 내고 있다는 것을요. 어느 날 시어머니께서 저에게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어요.
큰 며느리야. 너희는 형편이 괜찮잖니? 좀 더 보탤 수 있을까?
그 순간 머리를 한 대 맞은 기분이었습니다. 아, 결국 우리만 호구로 여기시는 건가? 하지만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네, 어머니. 괜찮아요. 그렇게 저희만 매달 칠십만 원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상처들. 몇 년이 흘렀습니다. 저희는 아이들 학원비, 생활비에 허리가 휠 정도였지만 시부모님 용돈만큼은 빠뜨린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동서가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을 보고 제 혈압이 백팔십까지 올라가는 줄 알았습니다. 유럽 여행 사진. 파리의 에펠탑 앞에서 활짝 웃고 있는 동서네 가족. 스위스 알프스에서 찍은 인증샷. 이탈리아 베네치아에서의 곤돌라 체험. 유럽 여행, 가족 여행, 힐링타임, 럭셔리. 해시태그까지 화려했습니다. 저는 화면을 보며 손이 덜덜 떨렸어요. 시부모님 용돈은 못 낸다면서 유럽 여행은 갈 돈이 있다고. 그날 밤 남편에게 따졌습니다.
여보, 이거 봐. 동서네가 유럽 여행 갔어. 시부모님 용돈은 어렵다고 하면서 이런 여행은 어떻게 가는 거지? 남편은 핸드폰 화면을 보더니 한숨을 쉬었어요.
걔들도 나름대로 사정이 있겠지.
근데 우리만 계속 이렇게 할 순 없잖아.
그래, 그런데 동생이랑 싸우긴 싫어. 우리가 좀 더 내는 거 어때?
그 순간 정말 허탈했습니다. 제 남편도 결국엔 동생과의 불편함을 피하고 싶어서 저희만 계속 희생하자는 거였어요. 분노의 축적. 그 이후로도 동서네의 사치는 계속되었습니다. 새 차를 바꾸고 집을 리모델링하고 아이들 해외 캠프를 보내고, 반면 저희는 아이들이 친구들처럼 캠프 가고 싶다고 해도 올해는 힘들다며 달랠 수밖에 없었죠. 더 화가 난 건 시부모님의 태도였습니다.
큰 며느리는 참 효자 며느리야. 작은 애들은 아직 철이 없어서.
가족 모임 때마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저를 칭찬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더 많이 내라는 압박 같았죠. 어느 날은 시아버지께서 이런 말씀까지 하셨어요.
요즘 병원비가 많이 들어서. 큰 며느리야, 미안하지만 조금만 도와줄 수 있겠니?
그러면서 덧붙이신 말씀이
작은 애들한테는 부담 주기가 싫고.
그 순간 정말 울고 싶었어요. 저희는 부담 줘도 괜찮다는 건가요? 저희만 호구인가요? 폭발의 전조. 어느 날 동서가 또다시 에스엔에스에 올린 포스팅을 봤습니다. 이번엔 제주도 럭셔리 리조트 가족 여행이었어요. 제주도 여행, ocean view, 가족 휴가, 행복한 일상. 사진 속 동서네 가족은 정말 행복해 보였어요. 값비싼 리조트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모습. 그런데 바로 그 주에 시어머니께서 전화를 하셨어요.
큰 며느리야, 이번 달은 좀 더 보탤 수 있을까? 아버지 혈압약 값이 좀 올랐네.
전화를 끊고 나서 저는 정말 미칠 것 같았어요. 동서는 제주도에서 놀고 있는데 나는 또 돈을 더 보내라고. 그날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이번 가족 모임 때 동생한테 확실히 말해. 우리만 계속 이럴 순 없다고. 하지만 남편은 여전히.
한 번 더 생각해보자. 괜히 가족끼리 관계만 나빠지면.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제 남편은 절대 동생과 마찰을 일으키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것을. 결국 제가 나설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운명의 가족 모임. 며칠 후 시아버지 생신을 맞아 가족 모임이 있었습니다. 모든 가족이 모인 자리에서 시어머니께서 평소처럼 말씀하셨어요.
우리 큰 며느리는 정말 든든해. 매달 빠짐없이 도와주고. 작은 며느리는 아직 애들이 어려서 사정이 있어서 못 돕지만.
그 순간 동서가 새로 산 명품 가방을 자랑하고 있었어요.
형님, 이 가방 어때요? 이번에 백화점에서 샀는데.
제 안에서 뭔가 터졌습니다.
십오 년 동안 쌓아온 분노가 한순간에 폭발했어요. 사정 있는 게 아니라 자기들 즐길 건 다 즐기면서 부모님 도울 생각은 없는 거잖아요. 순간 거실이 조용해졌습니다. 동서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고 시부모님은 당황한 표정으로 저를 보셨어요.
형님 갑자기 왜 그래요? 우리 사정을 형님이 뭘 안다고.
동서가 반박했지만 저는 멈출 수 없었어요. 사정을 몰라요? 유럽 여행, 제주도 여행, 새 차, 명품 가방. 이런 건 다 할 돈이 있으면서 부모님 용돈은 어렵다는 게 말이 돼요? 진실의 폭로. 우리는 십오 년 동안 한 달도 빠짐없이 용돈 드렸어요. 아이들 학원비 줄이고 우리 여행도 포기하면서. 그런데 당신들은 자기들 재미있게 사는 게 우선이잖아요. 제 목소리는 점점 커졌고 쌓였던 모든 감정이 쏟아져 나왔어요. 동서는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르며 소리쳤습니다.
내가 왜 형님네랑 비교를 당해야 하는데요? 우리도 나름대로 어려워요.
어려우면 여행을 가요? 명품을 사요?
우리 일에 참견하지 마세요.
그때 시아버지께서 화를 내며 말씀하셨어요.
집안에서 무슨 소리야. 다들 그만해.
하지만 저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선을 넘었어요. 아버님, 이건 정말 불공평해요. 저희만 계속 희생할 순 없어요. 무너진 가족의 화목. 그날 가족 모임은 최악으로 끝났습니다. 동서네는 화를 내며 먼저 나갔고 시부모님은 실망한 표정으로 저를 보셨어요. 남편은 저와 눈도 마주치지 않았죠. 집에 돌아오는 차 안에서 남편이 말했어요.
왜 그렇게까지 했어? 이제 가족 관계가 어떻게 될지?
그럼 언제까지 우리만 호구로 살자는 거야?
억울하니. 그래도 가족인데.
가족이면 어느 정도 공평해야지. 그날 밤, 저희 부부는 처음으로 서로에게 상처가 되는 말들을 쏟아냈어요. 차가운 현실. 며칠이 지났습니다. 시댁에서는 연락이 없었고 동서와는 완전히 연락이 끊겼어요. 남편은 여전히 저에게 서먹해했고 아이들도 집안 분위기를 눈치채고 조용했죠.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께서 전화를 주셨어요.
큰 며느리야. 이번 달부터는 용돈 안 보내도 돼.
어머니, 그게 무슨...
작은 애가 전화 오더니 앞으로는 자기들이 알아서 하겠다고 하더라.
전화를 끊고 나서 이상하게 후련하면서도 씁쓸했어요. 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시부모님께 용돈을 안 보내게 된 거예요. 며칠 후 남편의 친구를 통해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은영 씨 시어머니 시골 땅에 도로 생긴다면서요? 보상금 엄청 나온다던데요.
무슨 소리예요?
어, 몰랐어요. 민수 동생 와이프 부동산 카페에서 난리더라고요. 보상금만 몇 억 나온다고. 예전에 같이 식사할 때 나랑 같이 가입했어서 내가 아이디를 알잖아요.
그 순간 모든 퍼즐이 맞춰졌어요.
동서가 갑자기 태도를 바꾼 이유, 갑자기 효도하려는 이유, 갑자기 용돈을 드리겠다는 이유. 모든 게 돈 때문이었던 거예요. 분노의 재점화. 다음 날, 저는 남편에게 말했어요. 동서가 이미 다 알고 있었어.
뭘?
시골 땅 보상금 말이야. 몇 억이 나온다는 것을 알았나 봐. 남편의 얼굴이 굳었어요.
설마.
갑자기 효도하는 척하는 거 다 돈 때문이야. 우리가 십오 년 동안 고생할 때는 모르는 척하다가 돈 냄새 맡으니까 갑자기 착한 며느리 되는 거야. 정말 너무 화가 났어요. 십오 년 동안 묵묵히 용돈 드릴 때는 당연하게 여기더니 보상금 소식 들으니까 갑자기 효도하겠다고. 여보, 이번에는 제대로 말할 거야. 진실과 마주하다. 며칠 후 시댁에서 가족 모임이 있었어요. 동서는 그동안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어요. 시어머니께 이것저것 챙겨드리고 안부도 자주 물어보고.
어머니 혈압약은 잘 드세요? 무릎은 어떠세요? 병원 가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
시어머니는 어리둥절한 표정이셨어요. 작은 며느리가 갑자기 왜 이래? 그때 저는 참을 수 없었어요. 동서, 혹시 시골 땅 보상금 소식 들었어? 동서의 얼굴이 순간 굳었어요.
무슨, 무슨 소리예요?
동서가 거기 관심이 많다는 소리를 어디서 들어서.
아니에요. 정말 그런 게 아니에요.
하지만 목소리에서 거짓말이 느껴졌어요. 시어머니께서 한참을 말씀이 없으셨어요. 진정한 보상. 몇 달 후 드디어 보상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시어머니께서 저에게 연락을 주셨어요.
큰 며느리야. 잠깐 나와 볼래?
만나서 시어머니께서 봉투 하나를 건네주셨어요. 뭐예요, 어머니?
십오 년 동안 고생했잖아. 아이들 학비라도 보태.
봉투 안에는 꽤 큰 금액이 들어있었어요. 어머니, 이게 뭐예요?
보상금 받았으니까. 이제 우리 여유가 있어. 너희도 좀 편하게 살아.
눈물이 쏟아졌어요.
십오 년 동안 한 달도 빼먹지 않고 용돈 주느라 애썼다. 힘들 때마다 달려온 사람이 너희잖니.
그 순간 저는 시어머니의 진심을 알 수 있었어요. 진정한 가족의 의미. 지금 저는 이 이야기를 하면서 많은 생각이 들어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일방적인 희생을 강요받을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진심으로 한 효도는 언젠가 돌아온다는 것도 배웠어요. 동서는 아직도 서운해한다고 들었어요. 왜 자기들한테는 안 주냐고. 하지만 시어머니는 단호하세요. 진짜 효도와 가짜 효도는 다르다고 말씀하시면서요. 진심은 언젠가 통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 묻고 싶어요. 제가 너무 참았던 걸까요? 아니면 가족 모임에서 화내며 폭발한 게 잘못이었을까요? 부모님 부양 문제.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형제 중에 누가 더 많이 부담해야 하는 걸까요? 경제적 여유가 있는 사람이 더 많이 내는 게 당연한 건가요? 아니면 무조건 공평하게 나눠야 하는 걸까요? 저는 이제 이런 결론을 내렸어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일방적인 희생을 강요받을 필요는 없다. 하지만 그렇다고 가족을 포기할 수는 없으니 서로 이해하고 맞춰가며 살아야 한다. 진짜 가족은 계산기를 두드리지 않을 거예요. 또 진짜 효도는 조건이 없어야 한다는 것도 알았어요.
여러분도 비슷한 고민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우리 모두 가족이라는 이름의 무게를 지고 살아가고 있잖아요. 함께 고민하고 함께 해결책을 찾아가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에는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뵐게요.